고구려를 지킨 영웅 지략의 신 을지문덕. 당시 세계 최강이었던 수나라 100만 대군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612년 수나라의 황제 양제는 무려 113만 3천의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최대 규모의 군대 데리고 고구려에 침공했습니다. 이 중 30만 5천 명의 별동대가 평양성으로 직진하는 일촉즉발의 위기. 이때 을지문덕 장군이 나섰습니다. 직접 적진으로 들어가 수나라의 우중문 장군을 만나는 보각을 감행, 을지문덕은 일부러 항복을 가장하며 적을 안심시키고 한편으로는 조롱과 칭찬이 섞인 시로 적의 사령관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시가 바로 오원시. 자신감과 분노에 가득 찬 수나라군은 보급선을 무시한 채 평양성까지 쫓아왔고 지친 채 퇴각을 시작했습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퇴각하는 수나라 군이 살수청천강을 건널 때 미리 막아두었던 강물에 둑을 터트리는 최후의 일격. 30만 5천 명 중 살아 돌아간 자는 2,700명 뿐이었습니다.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은 단기 전투로는 세계사적으로도 유례없는 대승리였습니다. 이 패배로 결국 수나라 멸망의 씨앗이 되었고 고구려는 다시 한번 동아시아의 패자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